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또는 제이경부고속도로, 어, 세종구리간 고속도로 다 똑같은 말인데 공-, 정부의 공식적인 명칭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해서 어, 제이경부고속도로라 불리는 이 고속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우리나라의 고속도로에는 제한 최고속도가 백십 킬로미터까지 되어 있는데 이 세종포천 고속도로는 국내 첫 설계 속도로서 백사십 킬로미터가 된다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모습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안성 용인간 도로공사의 그 현재 그 진행되고 있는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이경부고속도로라 불리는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일부 구간이 국내 첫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설계 속도로 건설이 됩니다. 지금까지 고속도로 설계 속도는 시속 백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였는데, 자, 당초 정부는 설계 속도 기준을 높이고 이를 해당 고속도로에 적용하려 했지만은 기준 변경이 보류되면서 설계속도 백사십 킬로미터 도입도 무산될 위기였지만은 정부는 기존 제도 아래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시속을 적용하는 시범 구간을 설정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존 계획을 수정해 일부 구간차로 확장을 추진하면서 사업 속도는 느려질 우려가 높아졌는데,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 일정이 늦어짐에 따라서 올해 예산도 감액된 상황입니다. 경부, 중부 고속도로 혼잡을 완화할 핵심 도로 건설 그 사업인 만큼 정부는 공정관리 등을 통해서 지연을 막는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총사업비 협의에 이후 추후 절차에 불확실성이 남아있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로 예정된 준공 시점은 변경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그 경부고속, 제이경부고속도로 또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똑같은 명칭이지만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한번 지도를 보시면은요. 자, 이 도로를 보시면은, 자, 이게 수도권 위주로 해서 위에, 구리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포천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포천에서 서울 포천 민자도로가 일부가 돼 있고, 자, 여기 이제 빨간 부분으로 해서 서하남 쪽으로 해서 서울 송파로 해서 성남을 거쳐서, 자, 여기가 바로 어디냐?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있는 이 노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이제 통과를 해서요. 통과를 해서, 어, 이제 안성 쪽으로 이렇게 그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진행이 되는데, 우리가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로를 알면, 도로를 따로 가면은 돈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땅, 땅, 땅. 도로를 알면 나도 강남 부자라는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 자, 어쨌든지 간에, 자, 이쪽에 이런 저 조그만 그 하늘색, 옅은 하늘색으로 나와 있는 요선, 요게 바로 중부고속도로고요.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부고속도로와 어, 중부고속도로 가운데를 관통을 하는 바로 그 제이경부고속도로라 불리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그래서 어, 이 주변에 어, 투자를 하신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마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도로 주변에 특히 인터체인지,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안성은, 여기가 안성입니다. 안성은 여기 고삼 호수라고 있어요. 고삼에 있는 바우덕이 휴게소 또는 바우덕이 인터체인지가 여기 생기는 데가 바로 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안성 쪽으로 내려와서 어, 안성에 종합운동장 있는 데가 동안성 아이씨 또는 똑같은 얘기인데 안성맞춤 아이씨라고도 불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저쪽 금광저수지 쪽에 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서두, 어, 저기 뭐야, 그 서운면 쪽에 서운 입장 아이씨. 자, 이렇게 해서 안성에만 네 군데의 고속도로 아이씨가 생긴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저의 그 연구소에서는 이 용인시와 여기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용인시와 어, 여기 나와 있는 안성시 땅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면서 어, 또 많은 투자자들한테 자문과 상담을 해주고 있는 데가 바로 저희 연구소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용인시와 안성의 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주제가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안성 용인 최고 설계속도로 적용해서 기준 변경 무산 후 위기를 딛고 다시 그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업계 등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세종 포천 고속도로 중 안성 구간에 설계속도 백사십 킬로미터를 적용한 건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는 역대 최고 설계속도를 적용한 것으로 국내의 첫 시도라는 겁니다. 자, 이런 고속도로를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로 싱싱 달릴 수 있는 우리의 어, 일 년 후의 모습을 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설계속도 백사십 킬로미터 도로를 건설할 계획이라면서 건설 기술은 물론 자동차 성능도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아지는 추세를 감안해서 우리나라도 독일의 아우토반 같은 속도 제한을 최소화하는 도로를 만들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서울 세종 고속도로 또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는 스마트 하이웨이로서 대규모의 국토간선 도로망이면서 국가적 상징성으로서 어, 우리나라의 아주 중추적인 도로의 역할을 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지금 현재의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현재로 봤을 때 지금 용인 안성 간 그 공정률은 육십오 퍼센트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세종 연기 유 차로, 어, 연기까지 사 차로를 육 차로로 변경하는 검토가 지금 어, 되고 있는데, 국내 최고 설계 속도를 적용한 고속도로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토부가 전체 육 차선으로 설계된 전체 구간 중 유일하게 사 차로로 계획된 세종 연기 구간을 육 차로로 확정하는 사업계획 변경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형 스마트 고속도로라 불리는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는 자, 실시간으로 시속 이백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차 안에서 인터넷 접속이 가능하고 전방 안전사고 발생 시 뒷차에 실시간 통보를 하고 차량 간 인터넷 소통이 가능하면서 야생동물이 싫어하는 전파를 내보내서 그러한 동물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바로 최첨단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서울 포천 간 고속도로 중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 중 재정사업으로 진행되는 세, 그 세종 구리 간은 제이경부고속도로 불릴 만큼 국가기간 교통망 구축의 핵심 사업으로 꼽힙니다.
이 가운데 안성 구리 구간이 이천십육 년 착공해서 이달 기준 공정률이 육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준공은 내년 말 목표, 목표입니다. 구리 포천 구간은 민자사업으로 이천십칠 년 개통돼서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 국내 첫 설계 속도로서 백사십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의 현재 진행 중인 사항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그 안성과 그리고 용인의 저 연구를 집중적으로 하는 만큼, 어, 나름대로, 어, 용인 안성의 최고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응원을 바라고 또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주변에 여러분들이 어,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다고 한다면은 경제적인 부를 창조하는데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